예, 주님만으로 충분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좌우 옆에 있는 분들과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날 복된 날입니다. 예. 앞뒤에 있는 분들과도 인사하겠습니다. 반드시 크게 잘 될 것입니다. 예. 할렐루야. 주님 한 분만으로 충분하십니까? 예. 제가 보기에는 여러분 아닌 것 같아요. 예. 골로새라는 도시는 에베소에서 한 백육십 킬로미터, 그러니까 서울에서 한 천안 정도요? 천안 정도? 예. 그렇게 어, 떨어져 있는 지역이고요. 골로새라는 도시에는 라오디게아 또 히에라볼리라는 도시가 함께 붙어 있습니다. 이 세 도시 중에서 제일 잘 사는 나라가 라오디게아 도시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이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차든지 덥든지 하라. 뜨뜨미지근하지 말고 그렇게 이야기했던 도시가 이 라오디게아. 그러니까 부족함이 없는 거죠. 예. 불편함도 없고. 예. 예. 그 다음에 예. 이제 히에라볼리, 또 제일 못 사는 나라가 골로새. 예. 이 골로새가 제일 못 사는 도시입니다. 그런데 예. 제일 못 살고 연약한 이 골로새 지역, 골로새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 놀라운 일들을 이루신 것을 봅니다. 오늘 이제 우리 꿈이 있는 교회가 이 만수동에 와서 오늘 골로새 교회처럼 작고 연약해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골로새 교회처럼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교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래서 먼저 이 골로새 교회가 어떤 교회였냐면, 골로새 교회의 사역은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흘러넘치는 사역이었어요. 흘러넘치는 기도, 흘러넘치는 능력, 흘러넘치는 역사. 예.
사실 골로새 교회가 시작된 것은 바울이 에베소에서 이 년 동안 전도 여행 동안에 다른 곳에 가지 아니하고 이 두란노 서원, 우리가 잘 아는 두란노 서원에서 말씀을 증거하는 사역을 했고, 사도행전 십구 장 구 절에 보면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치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여 이같이 두 해 동안을 하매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그랬어요. 이 유럽에서 시작된 말씀 사역이 흘러 넘쳐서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어느 곳이나 그 말씀이 흘러 넘쳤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꿈 있는 교회도 이곳에 터전을 잡고 하나님의 귀한 사역들을 감당해 나갈 때에 흘러 넘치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릇은 작지만, 우리의 그릇은 작지만 이 작은 그릇을 차고 넘쳐서 많은 곳에 이렇게 흘러가는 역사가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예, 그래서 성도도 막 짜고 지어내고 막 그, 그렇게 하지 말고, 아멘. 하나님이 주시는 흘러넘치는 은혜가 있어지길 바랍니다. 예, 흘러넘쳐. 물질도요, 막 내가 쥐어짜고 내가 막 부둥켜 움켜쥐고 그런다고 잘 살고 편안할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사십시다. 예, 흘러넘치는 역사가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도 억지로 하는 기도는 십 분을 못 넘겨요. 삼십 분 겨우 기도하면 더 이상 못합니다. 근데 어떤 기도가 정말 하나님 앞에 흘러넘치는 기도도 흘러넘쳐야 돼요. 예. 막 기도하고 났는데 금방 두 시간, 세 시간이 가고, 어, 그렇게 기도가 막 견디고 억지로 막 예배 시간에 와서 여기 보니까 막 인상을 얼마나 쓰고 있는지 목사님이 설교를 못하겠어. 아이들의 얼굴이 아니야. 아이들의. 예. 여러분, 부모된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기도 많이 하고 아이들을 이렇게 키우면 안 돼요. 이렇게 키우면 안 돼요. 이제 체질을 좀 바꾸려고 그래. 어쩌면 그렇게 하나같이 찬송을 해도 입도 안 벌리고 있고 박수 치자 그래도. 근데 여기만 그런 게 아니라 여기 똑같아. 여러분의 모습이 이리 가는 거예요. 똑같아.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팔 절에 보니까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짐으로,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짐으로. 아멘. 예. 믿음의 소문이 여러 곳에 퍼질 수 있길 바랍니다. 아, 저 가정은 믿음의 가정이었는데 자녀들이 저렇게 잘 되고 자녀들이 저렇게 훌륭하게 되고 믿음의 가정답게 하나님께서 저 가정에 복을 주셨다고 그 소문이 넘쳐나야 돼. 넘쳐나야. 성경에 그랬잖아요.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짐으로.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것 같지만은 이 꿈이있는교회 예배도 흘러넘치고 믿음도 흘러넘치고 말씀도 흘러넘치고, 예. 그래서 강력한 하나님이 쓰시는 이 시대의 귀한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스겔서 사십칠 장에 보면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인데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물이 있다 그랬어요. 강물이. 처음에는 일천척을 재보니 발목에 차고, 일천척을 재보니 무릎에 차고, 일천척을 재보니 허리에 차고, 그리고 그 물이 헤엄할 정도로 나를 덮고 강가에 어부들이 살고 각종 식물이 살고 물에 물고기들이 살고. 여러분, 진리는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교회로부터 우리가 축복이 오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 착각하지 마세요. 교회와 상관없이 아, 나는 편안하고 어, 나는 불편함이 없고 교회는 너무너무 힘겹고 불편하고 어려운데, 그러면 그 가정에 복이 안 되는 것이에요. 성경은 성전에서 흐르는 물이 나를 덮고 우리 주변도 덮고요, 이 지역도 덮고 나라도 덮고. 그러므로 교회가 세상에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도요, 교회가 살아있는 것이 흘러넘쳐야 되는, 흘러넘치는.
두 번째는 골로새 교회는 강력한 평신도 사역이 무기인 교회입니다. 골로새 교회는 에바브라 빌레몬에 의해서 세워진 그런 교회입니다. 에베소 교회가 가장 중요한 열매는 뭐냐면 에바브라가 회심한 것, 또 빌레몬이 예수님을 영접한 것. 그래서 에바브라 또 빌레몬 이 두 사람에 의해서 골로새 교회가 세워진 것이에요. 에바브라는 주로 평신도임에도 말씀을 전하는 말씀 사역을 했어요. 에바브라처럼 우리 교회 안에 평신도 말씀 사역자가 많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그냥 뭐 신앙에 연점만 되고 내가 교회를 오래 다녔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저희 자녀들 제가 이제 대학 가면서 제일 먼저 대, 내가 다른 것들은 자녀들한테 얘기하지 않았어요. 스무 살이 넘어서부터는 제가 별 어, 간섭을 안 하는 게 좋겠다 제가 시, 생각을 해서 한 가지만 좀 부탁을 했어요. 대학을 들어가면 씨씨씨든 어, 성경 공부할 수 있는 동아리를 꼭 좀 했으면 좋겠다. 첫째한테도 그랬고 둘째한테도 그랬고. 뭐 노래하는 밴드에 들어가거나 뭐 주구장창 달리기 한다고 돌아다니고. 말씀이 우리 안에 있지 않으면 우리 삶은 실패한 겁니다. 다시 한번 이제 우리가 이 만수도 성전에서 다시 한번 집중하고 다시 한번 우리가 관심 가져야 될 일들은 에바브라처럼 교회를 세우는 것은 말씀을 들었으면 또 말씀을 배웠으면 그 말씀대로 실천하려고 애를 쓰는 거예요. 그냥 일주일 동안 아무 생각도 없이 한 주간 살아가요. 다 바쁘대, 다 힘들대, 다 아프대.
말씀이 흘러넘치길 바랍니다. 또 한 사람은 빌레몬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굉장히 부자였어요. 가난한 골로새 지역에 굉장히 부자였어요. 빌레몬서에 보면 이 빌레몬의 노예 이야기, 오네시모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노예를 여러 명 둘 정도로 부유한 사람이. 근데 부자인 사람이 지 잘 먹고 지 편안하게 잘 사는 게 아니라 지는 불편함 없고 지는 뭐 괜찮게 사는지 모르지만은 이 빌레몬은 철저하게 골로새 교회는 건물에 세워진 교회가 아니에요. 빌레몬 집에서 있었던 교회예요. 집에서. 자기 집을, 자기 집이 제일 크고 넓으니까 그 집을 교회로 내놓고 거기서 골로새 교회가 시작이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많은 사람들이 자기네 집에 허구한 날 모이는데. 혹자는 세상 사람들은 가난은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불편한 거라고 얘기해요. 들어봤어요? 가난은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불편, 뭐가 불편해요? 뭐가 불편해? 예? 그러니까 뭘 쓰고 싶은데 불편해? 그러니까 성도된 우리들부터가 우리가 잘못되어 있는 게 뭐냐면 다 그 말에 동의해요. 아, 가난은 부끄러운 게 아니라 불편한 거라고. 불편한 게 왜 불편하냐 말. 우리 권사님이 얘기한 것처럼 지가 쓰고 싶은데 못 쓰니까 불편한 거예요. 애들한테 뭘 해줘야 되는데 못 해주니까 불편한 거예요. 근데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은 우리가 불편한 건 딱 두 가지가 불편한 거예요. 몇 가지요? 두 가지가 불편해요. 한 가지는 뭐냐면 정말 제대로 하나님을 섬길 수 없는 것 때문에 불편한 거예요. 하나님을 섬길 수 없어서 불편한 거예요. 두 번째 불편한 것은 사람들을 못 섬겨서 불편한 거예요. 그거밖에 없는 거예요. 이 땅에 우리가 삼십 년, 오십 년 뭐 남은 생애를 산, 산데 그거 뭐 나 좀 넓은 집에서 불편 없이 그거 살고 영원한 세계에 가서 어떤 부끄러움을 당할지 어떻게.
잠시 잠깐 불편하고 잠시 잠깐 어렵고 잠시 여러분 내 삶은 이 땅에서의, 이 땅에서의 삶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영원히 가야 될 그곳에서 부끄럽게 사는 것이 불편한 건 딱 두 가지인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데 불편하고 이웃을 섬기는데 불편해해야 되는 거예요. 그 외 모든 것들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흘러넘치는 사역이 되어지길 바랍니다. 그래서 빌레몬은요, 빌레몬서 일 장 일 절 보세요. 빌레몬서. 빌레몬서가 어디 있는지도 잘 모르죠. 빌레몬서 일 장 일 절 이 절 같이 읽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매 압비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와 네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찾았어요? 성경 찾았어요? 그러니 무슨 말씀에 흘러넘침이 있겠어. 빌레몬서가 어딘지도 잘 모르는. 삼백오십일 쪽이에요. 다시 찾습니다. 찾은 척 앉아있지 말고 삼백오십일 페이지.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 갇힌 자 된 바울 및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매 아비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와 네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어디에 있는 교회요? 어디에 있는 교회요? 성경 안 봤어요? 내 집에 있는 교회. 내 집에 있는. 왜 내 집에 있는 교회가 그 사람 집에 있는 것이. 교회는 물론 여러분이 지금 사는 아파트, 여러분이 사는 빌라, 여러분이 사는 집을 교회라고 내놓으라고 말은 안 해요, 제가. 거기서 매주 예배를 드린다고 하면 얼마나 여러분 불편하겠어요. 근데 적어도, 적어도 교회 일이 여러분의 집의 일이 되길 바랍니다. 교회의 사역이 여러분의 사역이 되길 바랍니다. 유람선과 군함의 차이점이 뭔지 알아요, 여러분? 유람선과 군함. 유람선은 수, 수백 명, 수천 명이 와가지고 그 여객선 유람선을 타고 여행을 다녀요. 거기에 있는 승무원들은, 일하는 사람들은 승무원, 서빙을 하든 무슨 일을, 기관사든 다 승무원 몇 명만 일하는. 근데 군함은 구경꾼들이 없어요. 군함은 그 배에 승선하고 있는 모든 사람이 일하는 사람이.
아멘. 교회가 어찌됐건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름다운 땅을 주시고 아름다운 건물 주시고 교회 일이 여러분의 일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땅에 살아가면서 제발 구경꾼 되지 말고요. 이 빌레몬서 일 장 제가 왜 찾으라 그랬냐면 보세요. 내 집에 있는 교회의 편지야. 적어도 우리 집을 교회로 내놓지 못해도 교회 일을 방관자, 그냥 구경꾼 그렇게 되지 말고 같은 마음을 가지고 함께 힘쓰길 바랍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여기 보면 자매 압비아와, 자매 압비아는 누구냐면 빌레몬의 아내예요. 아내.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 아킵보는 누구냐면 아들이에요. 온 집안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 영광스럽게 쓰임을 받는 것이에요. 우리 교회 성도들을 보면 정말 생명 같은 것들을 하나님 앞에 생명 같은 물질을 드리면서 여기까지 왔어요. 없으면 죽는 물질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왔어요. 빌레몬의 가정처럼 아내도 자녀도 한 마음으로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오늘 빌레몬의 가정처럼 우리 꿈이 있는 교회에 속해 있는 모든 가정이 하나님이 이렇게 기억해 줄 만한 교회의 일이 내 집의 일이라면 여러분, 제가 어제 청주에 학교 졸업식이 있어서 오늘 토요일이라 많이 막히잖아요. 어제 두 시간 반, 세 시간 운전해서 가서 졸업식, 수료식 해주고 또 한 세 시간 운전해서 왔어요. 그토록 교회에서 애쓰는 성도들 또 사역자들이 있는데 우리 모두가 우리 모두가 유람선에 승선해서 유람을 즐기면서 이것저것 보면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괜히 왔다 재미없다 그러지 말고 군함이라는 사실들을 꼭 기억해서 내가 해야 될 일들, 내가 감당해야 할 일들 잘 감당함으로 말미암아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이 한마디면 여기 안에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에요. 내 건강의 문제도 여기서 끝나는 거고, 내 물질의 문제도 여기서 끝나는 거고, 내 자식들, 자녀의 문제도 여기서 다 끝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라는데, 평강이라는데. 세상을 변화시키고 뒤집어 놓을 사람들은 바로 이런 빌레몬과 같은 뭐 사역자가 아니고 목사, 전도사가 아니고 평신도, 평신도예요. 평신도. 제가 우리 남전도회한테 몇 명 되지도 않는데 제가 여기 이사 오고 나서부터 저 앵글을 부탁을 해놨어요. 한 달이 돼가도 아무런 앞에 페인트가 다 너덜너덜 저 기둥에 입구에 그래서 내가 페인트까지 저기다 갖다 놓고 삼 주가 지나도 아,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여러분 집이라면 그렇게 하겠어요? 적어도 다른 사람 다 안 해도 퇴근 후에 나 혼자라도 그 붓을 그리고 있으면 그게 내 집이니까. 내 집이니까. 하나님의 전이니까. 하나님의 집이니까.
우리 제가 설교를 다 마지 못했는데요. 주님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동방박사가 그 주님께 무엇을 드릴까? 천리길을 별 하나만 보고 주님을 찾아갑니다. 성경에 수많은 사람들이 왜, 왜, 무엇 때문에, 내가 무엇 때문에 저 자리에 앉아야 되고, 내가 왜 저 자리에 앉아야 되고, 내가 왜 찬양을 하고 하나님의 교회에 와서 헌신하느냐? 주님 때문에 그랬습니다. 주님 때문에. 누구 눈치 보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요. 누구 때문에도 아니고 주님 때문에, 그리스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 중에 괴수인 나를 위해서 그 주님이 오셨고, 그 주님을 기다리면서 가장 최고의 것, 가장 아름다운 것, 가장 귀한 것을 주님께 드리고 싶은 마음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었으면 좋겠고, 하나님이 주신 이 아름다운 이 만수동 성전에, 성전에서 우리의 사역이 흘러넘칠 수 있도록 이제 우리의 모든 우리 자녀들의 마음부터도 다 갈아엎어버리고 우리 자신의 마음도 갈아엎어서 남은 생애 남은 시간들 주님이 기뻐하시는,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주님만으로 충분하기에 주님 때문에 우리가 헌신해서 우리 흘러넘치는 사역이 되시고, 또 오늘 빌레몬처럼 아름다운 평신도 사역자들이 우리 교회 안에 넘치고 넘쳐서 하나님의 귀한 일들, 은혜와 평강을 입는